화면에 보이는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 라는 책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책 표지에 나와 있는 사람이 이 책의 저자인 김온유 양입니다. 근데 온유 양의 목을 보시면 낯선 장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엠부 주머니, 일명 엠부입니다. 스스로 호흡이 어렵거나 적절하게 호흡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공기를 주입하는 수동식 장치입니다. 곧 자가호흡이 원활하지 않은 사람에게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목에 연결된 이 엠부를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반복합니다. 깨어있는 낮에도 종일 엠부에서 손을 떼지 못하고 수면을 취해야 할 밤중에도 자기 자신을 대신하여 누군가가 엠부에서 손을 놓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은 곧잘 해오던 이 호흡을 이처럼 장치에 의지하여 앞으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참 쉽지 않을 듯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유양은 21세에 자가호흡을 잃고 병원에서 장기 입원을 시작했는데도 올해 37살에 이르렀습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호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를 돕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하루 4교대 봉사자들이 그녀가 호흡할 수 있도록 수동식 엠부를 손으로 눌렀다 뗐다 하기를 반복합니다. 이렇게 그녀를 돕기를 지나갔던 봉사자들의 수가 그동안 5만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유양은 감사하다고 고백합니다. 매일 매순간 한 호흡 호흡마다 숨을 생명을 선물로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사람들의 도움뿐만 아니라 이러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온유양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매 순간 호흡을 선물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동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서 꼭 발견되어야 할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이 순간 호흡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다른 이에게도 전합니다. 이 기쁜 소식을, 복음을 우리가 전하기가 망설여지더라도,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복음 전도를 내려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이 복음 전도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늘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은 복음 전도를 감사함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더욱 감사로 복음을 전하고 인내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감사와 인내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복음과 말씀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중 10절, 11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 상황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 전투를 앞둔 때였습니다. 당시 여리고성은 산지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던 요충지로 가나안 족속에게 나아가는 수문장 역할을 합니다. 여리고성 유적지에서도 발굴되었듯이 망루라든지 이중 성벽을 비롯해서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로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은 두 정탐꾼을 보냅니다. 두 정탐꾼은 그곳에 있는 라합이라 하는 이 기생의 집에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기거하고 있던 라합에게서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들이 가나안 족속에게도 곧잘 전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곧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홍해를 마르게 하셔서 건너가게 하신 일, 마주한 여러 대적들을 물리치게 하신 일을 가나안 족속조차도 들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신 일이 광야 건너 가나안 땅까지 이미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식은 가나안 족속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떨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일을 들었던 이 라합의 반응이 참 뜻밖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에 불과한 그녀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곧 그녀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어떻게 이러한 고백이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 택하신 백성을 도우시고 택하신 백성을 위해 하신 그 일들을 들었던 것입니다. 곧 그녀가 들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의 일에 대한 이야기는 그녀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에 충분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특별히 복음 가운데 더욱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에게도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19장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말씀 속 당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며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이 일 외에도 병든 사람이 나음받고 악귀 들린 자에게서 악귀가 떠나가는 놀라운 일들이 함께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두 해 동안 에베소에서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을 때 그곳에 어떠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에베소에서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복음과 그 하나님 말씀에 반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전에 행하던 마술을 버리고자 그 책을 모두 모아 불살라 버리고 맙니다.
당시 마술책은 상당한 고가의 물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결단하여 마술책을 불사르도록 변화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20절 말씀에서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라고 증거합니다. 곧 사도 바울이 두 해 동안이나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등 사역을 잘 지혜롭게 감당했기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 사도 바울의 말이 유창하다든지 그와 함께했던 동역자들의 도움이 컸다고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오직 사도 바울이 집중하여 전하고 가르쳤던 이 복음, 이 하나님 말씀에 힘이 있음을 곧잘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던 사람이 누구였다든지 효과적인 전략이라든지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선포되었던 말씀이야말로 이 부흥과 회개와 변화의 원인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오늘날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합니다. 성경 속에서도 오늘날에도 전파되는 복음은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 우리가 들려주는 그 하나님 말씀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힘이 있습니다. 이 복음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께 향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며 변화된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과 이 말씀을 두고 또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 전하는 일을 주저할 때마다 이 사실을 더욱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누가 어떻게 전하는지 보다도 우리가 무엇을 전하는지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복음은, 이 말씀은 사람을 살리고 죄로부터 구원받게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참되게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우리는 이 일들을 매 순간 복음 전하며 경험할 뿐입니다. 당시 여리고 성의 라합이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들었을 때 그녀가 하나님을 올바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소아시아의 중심지였던 에베소에서도 하나님의 복음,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마술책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는 결단이 뒤따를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우리 주위 이웃에게 복음, 이 말씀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더욱 굳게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받고 믿는 이 복음을, 이 하나님 말씀을 보냄받은 삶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전할 뿐입니다. 우리는 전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어야 합니다. 곧 하나님 말씀에 그 복음의 힘이 있어서 뭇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기만 한 우리에게 이 귀한 복음을 전하는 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과 그 말씀을 통해 일하심을 붙들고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송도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감사와 인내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둘째로 하나님께서 복음 전도의 열매를 통해서 확신을, 이 확신을 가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중 14절 15절인데요. 14절 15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 속 당시 이방인이었던 이 라합의 고백은 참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반대편에 있던 두 정탐꾼의 상황은 어떠했겠습니까? 가나안 정복을 향한 첫 발걸음부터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수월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2장 2절 말씀에서와 같이 두 정탐꾼의 은밀한 행보가 금세 여리고 사람의 눈에 띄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또 여리고 왕이 그들을 잡고자 정확하게 라합의 집으로 사람들을 보내기까지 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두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잠시 잠깐이나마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난공불락의 성일 뿐만 아니라 침입자를 허용하지 않는 여리고성을 과연 정복할 수 있을까라고 염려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두 정탐꾼이 이 라합을 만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이 라합에게 또한 지혜를 주셔서 추격해온 여리고 왕의 사람들이 엉뚱한 방향으로 향하도록 인도하십니다. 결국 두 정탐꾼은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돌아가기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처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을 듣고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 이 라합이라는 열매를 통해서 말입니다. 이 일을 경험함으로 그들은 이와 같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서 고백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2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뭐 하셨으므로요? 주셨으므로. 두 정탐꾼은 자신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일에 대하여 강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함께하는 사람에게 확신을 주시고 도우시는 분이심을 알게 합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낯선 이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늘 주저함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하는 가운데서도 경험한 어려움과 낙심될 만한 일이 참 부지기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셔서 도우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이 일을 늘 경험함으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에게도 동일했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이 말씀 속 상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당시 로마로 압송되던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을 때입니다. 이미 계획된 항로를 벗어났습니다. 배에는 항해에 필요한 기구나 식량마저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어떠한 확신을 그가 가지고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이 일이 이루어지리라는 확신합니다. 그 말씀하신 일이란 바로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도록 바울이 함께 배에 탄 자들을 지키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바다 한가운데에서 목숨을 부지하기에는 절망적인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이 확신을 어떻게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이 상황에 대하여서 앞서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가지는 그가 한순간에 이러한 확신을 가지게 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이후 복음을 전하는 일 가운데 여러 숱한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숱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복음 전도에 열매가 있게 하셨고 절체절명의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주셨음 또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벗어날 길을 열어주심을 또한 그가 경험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의 계획과 일정마저 급작스럽게 바뀌는 그 순간에서도 순종하였더니 바다 건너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하심을 그가 또한 경험했습니다. 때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지만 벗어나게 하셨고 지키던 간수와 그 가족마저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심 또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아덴에서 복음 전하는 일에 낙심했었지만 이후 함께할 좋은 동역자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또한 만나게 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 언급할 수 없는 이 사도 바울의 경험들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강한 확신을 가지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며 함께 하셔서 그로 하여금 복음 전도의 열매를 분명히 맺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오늘날 복음 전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힘이 있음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연약해 보이는 그리스도인의 그 복음 전하는 발걸음마다, 그 걸음마다 분명한 전도의 열매가 틀림없이 맺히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힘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도우심을 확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사도 바울에게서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확신을 더욱 가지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도우심을 경험하며 우리가 확신 가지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첫 전도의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첫 발걸음을 내딛어야 비로소 점점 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첫 도미노만 움직였을 뿐인데 마지막 도미노까지 움직이듯이 말입니다. 반대로 첫 도미노조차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이 힘이 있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며 확신 주신다는 이 사실 믿고 복음 전도의 첫 발걸음을 뗀 그리스도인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이 두 그리스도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복음 전도의 첫 발걸음을 뗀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삶에 이 일을 통해 경험하는 하나님의 도우심, 인도하심을 매일 매순간 맛봅니다. 그리고 도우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일을 경험함으로 점점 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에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에 복음 전도의 첫 발걸음을 떼지 못하거나 낙심하여 도중에 멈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일에 함께함에 있어 확신을 여전히 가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순종함으로 복음 전하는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가 맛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전도의 첫 발걸음을 힘차게 순종함으로 내딛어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 연약한 우리를 들어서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경험함으로 확신 가지고 더욱 끝까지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복음 전도의 열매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확신까지 주시는 우리 모두가 더욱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위의 이웃들보다 앞서 복음과 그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맛본 그 복음을 다른 이웃에게 또한 전해야 할 사람인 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복음 전하는 일이 낯설게 다가오고 열매를 맺을 수 있을지에 대해 앞서 미리 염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서와 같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위인들을 통해서와 같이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복음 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복음이 흘러가며 우리의 삶을 통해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셔서 우리가 일에 더욱 확신 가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나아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속 라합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마음이 녹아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비롯한 여러 전도자들을 통해 복음과 이 말씀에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또 복음 전도의 첫 발걸음을 떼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확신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일하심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복음 전도의 첫 발걸음을 뗀 그리스도인을 통해 우리 송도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전도하는 발걸음을 통해 도미노처럼 끊어지지 않는 기쁨과 즐거움과 확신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도우심, 확신 주심을 생각하며 나아갈 때 이번 가을에 전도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무심코 흘려 보낼 수 없을 줄 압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 각자가 홀로 복음 전하는 일 앞에서 주저앉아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기쁜 소식 복음에 힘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서로가 함께 이 일을 나누게 하십니다. 복음 전도의 열매를 매일 매순간 때마다 시마다 경험함으로 더욱 강한 확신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일을 위해 10월 18일 토요일에 있을 이웃 초청 가을 음악회, 또 그 다음날 19일 주일에 있을 전도 축제를 계획하시고 준비하게 하시며 송도제일교회에 또한 나누게 하셨을 줄 믿습니다. 복음 전하는 우리는 연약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복음의 첫 발걸음을 떼기가 두렵고 낯설지는 모르겠지만 복음을 전할수록 도우시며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누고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가을 전도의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 전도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우리 송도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